노인네가 무슨 여행이야. 노인들은 집에만 있는 게 최고야. 여행 갔다 다치면 약값만 들잖아요. 그냥 집안일이나 해주세요.
며느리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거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제가 평생 모은 통장을 들고 있던 손이 덜덜 떨리더군요. 그래, 너희들은 젊으니까 평생 깡통 차고 유람하게 해줄게. 시어머니는 집에서 손주나 봐주면 되잖아요. 나이 들어서 무슨 산이고 무슨 바다야. 부엌에서 된장찌개 끓는 소리가 보글보글 들려왔지만 제 가슴은 얼어붙었어요. 삼십 년 동안 한 푼 두 푼 모아온 그 통장이 갑자기 무거워졌습니다. 어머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노인분들이 돌아다니면 주변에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집안 창피한 줄도 모른다고, 나이값 못한다고 수군거려요. 며느리가 제 여행 가방을 발로 툭 차면서 비웃었습니다. 가방 안에는 제가 일주일 동안 정성껏 개어 넣은 옷들이 있었는데 그 순간 모든 게 부질없어 보였어요. 제 심장이 무너졌습니다. 정말로 무너졌어요. 평생 자식들 뒷바라지하며 살았는데 단 한 번의 여행조차 죄가 되는 걸까요? 알았다. 내가 잘못 생각했나 보구나. 그날 밤 저는 손에 든 통장을 찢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 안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리기 시작했죠. 이대로 끝낼 수는 없다는 오기가 말이에요. 끝까지 보시면 속 시원한 현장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속 시원한 응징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다음 날 아침 온 가족이 모인 식탁에서 며느리가 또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어제 말씀드린 거 다시 생각해 보셨어요? 노인네가 나서면 흉하잖아요. 요즘 세상에 칠십 넘은 분이 혼자 돌아다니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들은 된장찌개에 숟가락만 담갔다 빼기를 반복하더군요. 손녀딸도 제 눈치를 살피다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엄마가 맞아요, 할머니. 저희 학교 친구들도 할머니들이 여행 다니는 거 보면 이상하다고 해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찢어버렸습니다. 손녀마저 제 편이 아니었던 거예요. 밥숟가락을 들던 손이 떨려서 식탁 위에 달그락 소리를 냈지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하는 건 다 어머니 생각해서예요. 밖에서 저지른 며느리가 시어머니도 못 다스린다고 하면 창피한 건 누구겠어요?
며느리가 김치를 집으면서 비웃었습니다. 매운 김치 냄새가 코를 찔렀지만 제 마음은 그보다 더 아렸어요. 그날 오후 동네 슈퍼에 갔다가 이웃 아주머니들의 수군거림을 들었습니다. 들었어. 저 집 시어머니가 여행 가려다가 며느리한테 혼났대. 아유, 나이 들어서 철없긴. 집에서 손주나 봐주면 되지. 무슨 여행이래. 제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평생 이 동네에서 존경받으며 살았는데 하루아침에 웃음거리가 된 거예요. 눈물이 핑 돌았지만 꾹 참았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거울을 봤어요. 주름진 얼굴, 하얗게 샌 머리. 정말 제가 집 밖을 나서면 안 되는 사람이 된 걸까요? 그날 밤 저는 서랍 속 적금 통장을 꺼냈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한 푼 두 푼 모은 돈이었죠. 여행지로 가는 비행기표 값, 숙박비, 맛있는 음식값까지 다 계산해 두었는데 통장을 찢어버렸습니다. 한 장 한 장 찢을 때마다 제 꿈도 함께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지만 아무도 없는 방에서 혼자 울었답니다. 이제 정말 끝이구나. 나는 그저 집에만 있어야 하는 늙은이구나. 하지만 그때 제 마음 한구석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습니다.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다는 오기가 생겼어요. 그때였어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매일 혼자 아침을 먹는 게 일상이 되었어요. 김치찌개를 끓이다가 냄비를 태웠습니다. 타는 냄새가 온 집안에 퍼졌지만 아무도 없었죠. 며느리는 시어머니가 요즘 정신이 없으신가 봐요 라며 이웃들에게 수군거렸답니다. 그분은 요즘 좀 이상해요. 혼자 중얼거리고 밥도 제대로 안 드시고. 나이가 들면 다 그렇게 되나 봐요. 창문 너머로 들려오는 며느리의 목소리에 제 심장이 무너졌습니다. 살아있어도 투명인간 같았어요. 아니, 투명인간보다 못한 존재였죠. 거실에 앉아 텔레비전을 켰습니다. 뉴스에서 한 노인 이야기가 나오더군요. 칠십 대 할머니가 요리를 가르치는 영상으로 수많은 시청자에게 사랑을 받았다는 내용이었어요. 저는 나이가 숫자일 뿐이라고 생각해요. 도전하는 마음만 있다면 뭐든 할 수 있죠. 화면 속 할머니의 당당한 모습에 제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나는 왜 저렇게 살지 못하는 걸까요? 그날 세상이 제게 등을 돌렸습니다. 마트에 가도 병원에 가도 아무도 제게 말을 걸지 않았어요. 동네 사람들은 제가 지나가면 속닥거렸죠. 저 집 시어머니 여행 가려다가 며느리한테 혼났다면서.
나이 들어서 철이 없어도 정도가 있지. 집으로 돌아와 방문을 닫고 울었습니다. 평생 살아온 보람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았어요. 그때 손녀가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습니다. 할머니, 저예요. 들어가도 돼요? 손녀가 제 손을 잡더니 말했어요. 할머니, 다른 사람 말 들을 필요 없어요. 할머니 인생은 할머니 거잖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 아이가 스마트폰을 꺼내 보여줬습니다. 할머니도 인터넷에서 활동해보면 어때요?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분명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 아이의 한마디가 제 심장을 다시 뛰게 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나 같은 늙은이의 이야기를 누가 들어줄까요? 할머니, 전 할머니가 제일 멋있는 분이라고 생각해요. 엄마는 모르지만 전 알아요. 손녀가 제 주름진 손을 꼭 잡아주었습니다. 따뜻한 온기가 전해졌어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습니다. 그래, 한번 해보자. 이제 잃을 것도 없잖아. 다음 날 아침 손녀가 스마트폰을 들고 왔습니다. 할머니, 이걸로 영상 찍어봐요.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처음엔 쑥스러웠어요. 칠십이 넘어서 카메라 앞에 선다니 무슨 배우도 아니고 말이죠. 하지만 손녀의 맑은 눈을 보니 용기가 났습니다. 할머니, 그냥 평소처럼 하시면 돼요. 오늘 뭐 하실 거예요? 글쎄, 바다가 보고 싶어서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손녀가 환하게 웃으며 스마트폰 화면을 켰습니다. 빨간 녹화 버튼이 깜빡이더군요. 그럼 그거 찍어요. 할머니가 버스 타는 것부터 시작해요. 손끝이 떨릴 만큼 설렜습니다. 평생 처음으로 제 일상을 기록한다는 게 신기했어요. 부엌 창문으로 들어오는 아침 햇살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죠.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는 모습, 창밖을 바라보는 모습, 바닷가 백사장을 걷는 모습. 그저 평범한 하루였지만 카메라 앞에서는 특별해졌어요. 할머니, 바다 보면서 느낌 말해주세요. 이 나이에도 바다를 보면 가슴이 뛰어요. 젊은 날의 꿈들이 파도처럼 밀려오는 것 같아서요. 그날 저녁 손녀가 영상을 편집해서 인터넷 방송에 올렸습니다. 칠십 대 할머니의 혼자 떠나는 바다 여행이라는 제목이었죠. 할머니, 영상 이름은 뭐로 할까요?
글쎄, 노인여행일기는 어떨까? 다음 날 아침 손녀가 숨이 넘어갈 듯 뛰어왔습니다. 할머니, 댓글 봐요. 조회수가 만 회를 넘었어요. 작은 화면에 댓글들이 가득했습니다. 할머니 너무 멋지세요. 저희 어머니도 용기 얻으셨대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는 걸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할머니 덕분에 저도 도전하고 싶어졌어요. 눈물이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제가 누군가에게 용기를 줄 수 있다니요. 작은 화면 속에서 제 세상이 다시 빛나기 시작했어요. 며느리는 아직 모르고 있었죠. 제가 조용히 날개를 펼치기 시작했다는 거요. 할머니, 내일은 어디 가실 거예요? 동네 재래시장에 가려고. 어릴 적 추억이 있는 곳이거든. 손녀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할머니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 특별한 이야기가 될 거예요. 그날 밤 처음으로 편안하게 잠들었습니다. 내일이 기다려지는 건 정말 오랜만이었어요. 일주일 후 제 영상이 에스엔에스에서 감동 영상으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칠십 대 할머니의 도전, 우리 모두에게 용기를 준다라는 제목으로 공유되더군요. 조회수는 십만을 넘어섰고 이야기를 듣는 사람도 점점 늘었어요. 그날 오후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지역 방송국 기자였죠. 어머니, 노년의 용기라는 주제로 인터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감동받고 계십니다. 손녀와 함께 짧은 인터뷰를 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떨렸지만 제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기뻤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이에요. 꿈을 포기하지 않으면 언제든 시작할 수 있답니다. 방송이 나간 그날 저녁, 며느리가 거실로 뛰어왔습니다. 어머니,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온 동네가 우리 집 얘기하고 있어요. 며느리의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더군요. 손에 든 휴대폰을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집안 창피하게 치매 노인 흉내내고 있었어요? 이제 이 집 완전히 망했어. 가슴 속에서 불이 터져 나왔습니다. 치매라니요. 제가 얼마나 노력했는데 그걸 그런 말로 모욕하다니요. 며느리야. 나는 치매가 아니야. 내 삶을 사는 거야. 삶이요? 노인네가 무슨 삶이 있어요. 당장 전부 다 지워요. 그날 밤 며느리가 무언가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 영상에 악성 댓글이 쏟아졌어요. 이건 다 연출입니다. 노인 이용해서 돈 벌려는 가족들이에요. 불쌍한 할머니를 이용하는 파렴치한 사람들.
손녀가 울면서 왔습니다. 할머니, 엄마가, 엄마가 다른 이름으로 글을 남기고 헛소문을 퍼뜨렸대요. 오후에 문자가 왔습니다. 영상 일시 정지 통보였죠. 허위 신고가 접수되어 검토 중이라고 했어요. 눈앞이 캄캄했습니다. 겨우 시작한 제 작은 날개를 며느리가 꺾어버린 거예요. 방문을 닫고 혼자 있었지만 눈물은 흘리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난 포기하지 않아요. 이제 시작일 뿐이니까. 창밖을 보니 저녁 노을이 붉게 타오르고 있었어요. 제 마음도 그랬습니다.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었죠. 손녀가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습니다. 할머니, 기자님이 다시 연락 왔어요. 생방송 출연 제안이래요. 할머니 이야기를 더 듣고 싶대요. 그날 이후 나는 더 이상 숨어있지 않기로 했어요. 끝내야 할 싸움이 시작됐으니까요. 방송국 스튜디오의 조명이 눈부셨습니다. 생방송 프로그램에 초대받은 거예요. 진행자가 따뜻하게 웃으며 물었습니다. 어머니, 이 나이에 여행 영상을 만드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사실 며느리가 노인들은 집에만 있는 게 최고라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증명하고 싶었습니다. 나이는 꿈을 포기할 이유가 아니라는 걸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스튜디오 문이 쾅 열리더니 며느리가 뛰어들어왔어요. 이건 다 거짓이에요. 연출이에요. 시어머니가 정신이 이상하셔서 사실이 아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카메라맨들이 당황했고 피디가 손짓을 했지만 생방송은 계속되고 있었죠. 가슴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며느리가 카메라를 향해 소리쳤어요. 이 노인네는 정신이 온전하지 않아요. 가족이 돈벌이로 이용하는 거예요. 저는 차분하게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손녀가 도와준 녹음 파일이었죠. 그럼 이걸 들어보시죠. 스피커에서 며느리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익명으로 문제 제기 글을 남기고 어르신을 이용한 부적절한 행위로 신고해 주세요. 해당 영상은 운영사에 정식으로 문제 제기를 요청하겠습니다. 스튜디오가 조용해졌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기 시작했고 사람들이 속삭였어요. 진행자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이게 정말 며느님 목소리인가요? 며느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카메라가 그녀의 떨리는 모습을 생생히 담았죠. 그만. 제발 그만해요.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 순간 세상이 제 편이 되어주는 걸 느꼈어요. 실시간 댓글이 폭발했습니다. 저 며느리 누구야? 회사 어디 다녀? 노인 학대잖아. 신고해야 해. 방송이 끝나자마자 며느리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회사였죠. 김 과장님, 내일부터 출근 안 하셔도 됩니다. 회사 이미지 때문에. 집에 돌아오니 아들이 이혼 서류를 들고 있었어요. 어머니한테 그런 짓을 했다니. 더는 못 살겠어요. 며느리가 무릎 꿇고 울부짖었습니다. 시어머니 잘못했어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그녀의 눈빛엔 두려움만 남았답니다. 하루아침에 직장도, 가정도, 명예도 모두 잃은 거예요. 남을 밟고 선 사람은 결국 자기 발밑에서 무너집니다. 그때였어요. 다음 날 아침 뉴스에 기사가 떴습니다. 노인 비하 발언으로 논란이 된 한 여성. 며느리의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됐지만 이미 온 동네가 알고 있었죠. 에스엔에스에는 그녀를 비난하는 댓글이 수천 개씩 달렸어요. 노인을 무시한 대가를 받는구나. 시어머니한테 그런 짓을 하다니 인간이 아니야. 아들이 이혼 서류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우린 끝이야. 어머니한테 한 짓은 평생 용서 못해. 며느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한때 그렇게 당당했던 그녀가 이제는 그림자처럼 작아져 있었죠. 그날 오후 저는 창가에 앉아 따뜻한 차를 마셨습니다. 찻잔에서 올라오는 김이 햇살에 반짝였어요. 창문 너머로 봄바람이 불어왔죠. 누군가를 밟고 선 사람은 결국 무너집니다. 그게 세상의 이치더군요. 손녀가 제 휴대폰을 가져왔어요. 할머니, 댓글 보세요. 사람들이 할머니 응원해요. 할머니 덕분에 용기 얻었어요. 저도 엄마한테 당당해질게요. 나이는 숫자일 뿐 할머니가 증명해 주셨어요. 다음 여행 영상 기다려요. 할머니 최고. 그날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좋아졌죠. 구독자는 십만 명이 넘었고 방송국에서 정규 프로그램 제안도 왔어요. 며느리는 집을 떠났습니다. 빚더미에 앉아 원룸에서 혼자 살게 됐다고 들었어요. 사과 영상을 올렸지만 아무도 용서하지 않았죠.
어머니, 제발 용서해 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녀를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불쌍할 뿐이었어요. 세상은 여전히 냉정했지만 제 마음은 따뜻했어요. 이제 자유롭게 여행을 다닐 수 있으니까요. 손녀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할머니, 다음 여행은 어디로 가실 거예요? 글쎄, 이번엔 고향에 있는 산과 바다로 가볼까 해. 어릴 적 추억이 있거든. 손녀가 환하게 웃었어요. 할머니 이야기는 언제 들어도 재미있어요. 창밖을 보니 노을이 아름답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제 인생도 이제야 제대로 된 색깔을 찾은 것 같았어요. 진짜 젊음은 나이가 아니라 도전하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때 또 다른 여정이 시작됐습니다. 무료 버튼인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속 시원한 응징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본 영상은 세윤극장의 창작 드라마입니다. 모든 인물, 단체, 기관명은 허구로 구성되었으며 실제 사건과 무관합니다. 영상에 등장하는 의료, 법률, 경제 요소는 서사 전개의 일부로 실제 조언이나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